이 라운드에서는 여섯 명의 참가자가 제비 뽑기를 진행하여 선발주자 세 명, 후발주자 세 명으로 순서를 나누어 공개합니다. 첫 방송 후 육 일이라는 동일한 집계 기간을 가지며 탈락자는 총 육 인 중 최하점 이 인이 탈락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의림여자중학교 오채연입니다. 제가 오늘 부를 곡은 데이먼스 이어의 Yours입니다. 내가 손을 잡을게. 너는 힘을 빼도 돼. 그저 복사 꽃핀 거리를 걷자. 너의 마음이 녹아 우리 밤을 합치면 무너진 달을 세워놓자. 가끔 너의 모습은 봄날의 낮과 밤 같아. 따스하다가도 차갑곤 해. 또 난 맑은 하늘에 내리는 소나기 같아. 넌 대체 내게 뭐를 원해? 그대여 난 솔직히 좀 싫어. 그대는 내가 없더라도 아무렇지 않은 게 넌 나의 모든 하루를 바꿔. 난 그렇게 또 두 눈을 감고만 해. 그대여 난 솔직히 좀 싫어. 그대는 내가 없더라도 아무렇지 않은 게 넌 나의 모든 하루를 바꿔. 난 그렇게 또 두 눈을 감고만 해.